강제집행면탈죄가 인정되면 채무자는 형사처벌을 받나요? 강제집행면탈죄는 채무자가 재산을 은닉하거나 허위로 처분하여 강제집행을 피하려는 의도로 행위했을 때 성립하며 법원에서 이를 인정하면 채무자는 형사처벌 대상이 됩니다. 형량은 사안의 경중과 고의성, 피해 규모에 따라 달라지며 통상 집행유예부터 실형까지 선고될 수 있습니다. 채권자는 고소를 통해 형사 절차를 개시하고 동시에 민사적 강제집행을 병행하여 권리 회수를 추진할 수 있는데 이 과정에서 증거 확보와 고의성 입증이 관건입니다. 특히 채무자가 제삼자에게 명의신탁하거나 허위로 재산을 처분한 경우 그 흐름을 추적해 사실관계를 명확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략적으로는 수사 초기 단계에서 금융자료, 부동산 거래 내역, 제삼자와의 계약서를 확보해 제출하는 것이 효과적이며 대응 과정에서 변호사의 전문적인 조력이 개입하면 고소인의 입증 부담을 크게 줄이고 법원에 설득력 있는 논리를 제시할 수 있습니다. 채무자는 이러한 범죄가 인정되면 단순 민사 책임을 넘어 형사처벌로 신용도와 사회적 지위에 큰 타격을 입게 되므로 사건 초기부터 정밀한 법률 대응 전략이 필요합니다.